안녕하세요. 자연어 처리 기반 챗봇이 포함된 E-스포츠 애플리케이션 개발 발표를 맡게 된 인하공업전문대학 삼 학년 하예성입니다. 발표는 소개, 사전조사, 소프트웨어 아키텍처, 기능 소개, 결론 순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오른쪽 사진은 e스포츠 산업의 이익 추이입니다. 최근 e스포츠 산업의 인기는 꾸준한 성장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게임 관련 정보와 그 애플리케이션에 대한 e스포츠 팬들의 수요도 증가 중에 있습니다. 따라서 본 논문에서는 e스포츠 관련 정보와 업데이트되는 게임 결과를 제공하여 e스포츠 경험을 향상시키도록 개발하였습니다. 기존 e스포츠 관련 앱으로는 e스코어, 파라스코어 등이 있습니다. e스코어는 간결한 유아이 구성을 가지고 있지만 정보가 부족한 측면이 있고, 파라스코어는 기능은 많지만 다소 복잡한 유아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본 앱에서는 챗봇을 이용하여 사용자가 원하는 정보를 쉽게 얻을 수 있도록 구성하였습니다. 다음은 시스템 전체 구성도입니다. 에이피아이는 리그 오브 레전드 e스포츠 에이피아이를 사용하였고, 챗봇은 라사 프레임워크를 이용하여 개발하였습니다. 사용자 애플리케이션에서 경기 정보, 순위 등의 데이터는 에이피아이를 호출하도록 구성하였고, 사용자가 챗봇을 이용할 경우 라사 코어가 학습된 모델을 통해 사용자와의 대화를 관리하고, 대화 중 에이피아이 데이터가 필요한 경우에는 액션 서버를 통해 에이피아이 호출을 수행하도록 하였습니다. 다음은 기능 소개입니다. 크게 경기 일정, 경기 통계, 경기 순위, 챗봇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자세한 설명은 시연과 동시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경기 일정입니다. 리그 오브 레전드 에이피아이에서 받아온 데이터를 날짜별로 표시하도록 하였습니다. 사용자가 선택한 날짜에 경기가 없는 경우 경기 일정 없음을 표시하도록 하였고, 사용자가 경기가 있는 날짜를 선택하였을 경우 해당 날짜의 경기 결과, 경기 대진을 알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다음으로 경기 통계는 사용자가 경기 일정에서 한 경기를 선택하였을 경우 해당 경기의 세부 내용이 보이도록 구성하였습니다. 예를 들어 이 화면에서 두 번째 경기를 선택하게 되면 해당하는 경기의 세트별 동영상과 통계, 그리고 플레이어 요약 등이 나오도록 구성하였습니다. 다음은 순위 기능입니다. 사용자가 여러가지 리그 중에 하나를 선택하였을 경우 해당 리그 팀들의 순위가 보이도록 하였습니다. 예를 들어 여기 첫 번째 있는 엘씨케이를 선택하였을 경우 현재 엘씨케이 팀들의 순위와 승, 패 수가 나오도록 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챗봇입니다. 챗봇에서는 일반적인 질문들과 경기 일정, 팀 정보 등의 질문을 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일반적인 질문으로는 예를 들어 안녕이란 질문을 했을 경우 챗봇이 인사를 해주는 답변을 하게 되고, 너는 누구야? 라고 물어봤을 때 자신에 대한 대답을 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또한 특정 날짜에 대한 경기 일정이 궁금할 경우 예를 들어 칠월 구일 경기 일정 알려줘 라고 했을 경우 칠월 구일에 있는 경기 일정을 알려주도록 하였습니다. 이 외에도 다양한 일반적인 질문들과 롤에 대한 정보들, 경기 일정, 팀 정보와 그리고 플레이어 정보 등의 질문을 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결론입니다. 기존의 e스포츠 관련 정보를 찾고 이해하기 위해서는 다양한 데이터를 직접 검색하고 분석해야 하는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개발한 애플리케이션은 사용자들이 효율적으로 e스포츠 정보를 얻을 수 있도록 도움을 주었습니다. 또한 챗봇 기능을 통해 실시간으로 정확한 답변을 제공하여 사용자의 궁금증을 해결해 줌으로써 사용자 경험을 향상시킬 수 있었습니다. 사용자들이 효율적으로 정보를 얻을 수 있는 플랫폼을 제공함으로써 e스포츠 산업의 성장과 발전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